안녕하세요, 라이브렉스입니다. 오랜만에 알리익스프레스 특가 정보 가지고 왔습니다. 오늘 보여드릴 거는 평소에 요청이 많았던 거를 포함해가지고 조금은 뭐랄까 매니아틱한 거? 이렇게 해서 총 세 가지 모델 가지고 왔어요. 하나씩 빠르게 보여드리면서 얼마에 살 수 있는지 알려드릴게요. 제일 먼저 ASUS 로그폰 팔 프로. 이거는 한마디로 평소에 모바일 게임에 뭐랄까 몰빵이다, 다른 것보다는 성능, 퍼포먼스 그게 제일 우선이다 하는 분들한테 딱인 녀석이에요. 제가 테스트 중인 모델 기준으로 간단하게 스펙을 말씀드리면 스냅드래곤 에잇 젠 쓰리 프로세서, 십육 기가 램, 육 점 칠팔 인치 풀에이치디 오엘이디 디스플레이, 최대 백육십오 헤르츠 주사율, 오천오백 밀리암페어 배터리, 육십오 와트 고속 충전 및 십오 와트 무선 충전 등을 특징으로 하고 있습니다. 이게 패키지 박스인데 요즘 트렌드랑은 좀 안 맞죠? 그만큼 들어있는 게 많다는 건데 기본 구성품에 이렇게 케이스 있고요. 지금 요렇게는 구분이 안 되시겠지만 보호 필름도 붙어 있습니다. 아무튼 스펙만 딱 봐도 이게 성능에는 부족함이 없겠구나 딱 아실 수 있을 거예요. 그쵸? 이게 이제 써볼수록 재밌는 구석이 꽤 많습니다. 이거를 여기서 자세하게 말하면 십 분은 그냥 넘어갈 그런 내용들이라서 최대한 여기서는 요약해가지고 설명을 드리면요. 우선 폰 디자인이 꽤 게이밍 감성스럽고요. 에이수스 노트북에서도 볼 수 있던 그런 처리가 뒷판에 그대로 들어가 있는 것도 재미지더라고요. 이런 감성에 더해서 아까도 말한 것처럼 성능도 좋습니다. 에이수스 제품 써본 분들은 아실 텐데 아머리 크레이트가 여기도 있어요. 그래서 게임을 하거나 성능이 더 필요할 때 자동으로 그 작동 모드가 바뀝니다. 그래서 별다른 설정 없이 자동으로 두고 벤치마크를 돌렸을 때 결과는 이렇습니다. 긱벤치 육 결과 싱글 이천이백칠십팔 점, 멀티 칠천이백이십사 점이 나왔고요. 쓰리디마크 와일드라이프 익스트림 스트레스 테스트 결과는 최고 오천이백이십일 점에 안정성은 팔십삼 퍼센트 수준이 나왔어요. 그리고 와일드라이프 익스트림에서 살펴봤을 때는 오천이백이십팔 점에 평균 삼십일 프레임이 나왔습니다. 실제로 게임을 해봤을 때도 배그 같은 거는 최근에 업데이트 됐다는 내용을 봤었는데 백이십 프레임 찍으면서 플레이 가능했고요. 원신도 최고 설정에서 육십 프레임 꾸준히 유지하면서 플레이할 수 있더라고요. 그리고 저는 지금 없지만 요게 외장 쿨러도 있습니다. 최고 옵션 모델은 구성품에 그게 들어가 있는 것 같던데 이거는 이제 최고 옵션은 아니라서 저도 조만간 한번 요거를 사볼까 지금 계획 중이긴 한데, 아무튼 그거랑 관련해서도 요 아머리 크레이트에서 요렇게 설정하면서 쓸 수가 있더라고요. 개인적으로 제품 자체의 감성이나 완성도, 성능, 디스플레이, 발열 관리 같은 거는 꽤 좋게 체감을 했는데요. 체급에 비해서 카메라가 아이폰이나 갤럭시에 비해서는 부족함이 있는 점, 제품 무게감이 일반적인 용도에서는 조금은 아쉬움이 있기는 했어요.
아, 참고로 이거 구매하면 글로벌 롬으로 설치해가지고 보내줍니다. 그러니까 보통 안드로이드 폰 쓰듯이 어? 전혀 무리 없이 쓸 수가 있어요. 한글도 바로바로 돼 있고요. 아무튼 이게 뭐 성능 좋은 거는 이미 잘 알려져 있던 거고, 허들이 높았던 이유가 결국은 가격 때문이잖아요. 그래서 이거 특가 요청 주셨던 분들도 몇 분 계셨었는데 팔백삼십구 달러 수준에서 판매되던 거를 이십 달러 스토어 코드, 라이브렉스 할인 코드 넣으면 육백이십오 달러가 됩니다. 이게 끝이 아니에요. Naverpay로 결제를 하면 추가로 십삼 달러 더 할인받아서 육백십이 달러까지 할인이 가능합니다. 근데 만약에 Naverpay를 안 쓴다? 그러면 삼성카드 포함해가지고 몇몇 할인되는 카드가 있어요. 그걸로 십에서 십이 달러 정도 할인 더 받아서 사는 것도 되더라고요. 간만에 만져보면서 꽤 재미진 녀석이었습니다. 다음은 요 녀석. 이것도 워낙에 유명하죠. 일명 독거미 키보드. 오만 원 이하로 살 수 있는 가성비 원탑? 그런 키보드로 많이 알려져 있죠. 워낙 유명해가지고 사실 이거를 뭘 더 설명할 게 있을까 싶기는 해요. 제가 써보고 있는 거는 유선 연결에 더해서 무선 블루투스 연결도 가능한 녀석이고요. 알지비가 들어오는 모델입니다. 그레이우드, 회목축이라고 말하는 브이쓰리 스위치가 들어갔고요. 아무튼 직접 써보면서 좋았던 거는 제품 자체의 마감이라든지 완성도도 그렇지만 이게 타건감 자체가 오만 원대 키보드가 맞나 싶은, 어? 쓰면 쓸수록 야 이거 진짜 괜찮다 그런 생각이 계속 들더라고요. 스테빌도 그렇고 통울림도 그렇고 왜 계속 주변에서도 이거를 추천했는지 바로 알겠더라고요. 참고로 키보드 자체에서 function key랑 조합을 하면 뭐 백라이트 밝기라든지 속도, 효과 등등 해가지고 바꿔가면서 쓸 수 있고요. 전용 소프트웨어를 설치하면 debounce 설정 등 해가지고 좀 더 다양한 세팅도 가능합니다. 근데 이제 워낙 이런 류 관련해가지고 소프트웨어 까는 거를 좀 꺼려하는, 불안해하는 분들도 많죠. 이게 backdoor 이슈 같은 게 워낙에 많았기 때문에도 그런 것 같은데 지금까지 나온 내용을 보면 이 제품에 대해서는 문제가 되거나 한 내용은 없더라고요. 그래서 이 독거미 키보드 얼마에 살 수 있냐? 라이브렉스 단독 할인 코드 넣으면 최종가 십팔 점 구오 달러에 살 수 있습니다. 기다렸던 분들은 바로 달려보세요. 그리고 마지막은 요거. 이것도 작년부터 가성비 좋은 태블릿으로 진짜 많이 알려졌던 녀석이죠. 십이 인치 이상급 중에는 요만한 가성비가 없다, 그런 이야기도 진짜 많더라고요. 공감합니다. 저는 이제 사실 십이 인치급 이상은 아이패드 프로만 썼었는데 이백만 원을 넘게 들여도 뭐 넷플릭스 머신, 유튜브 머신 그렇게 쓰니까, 아니다, 이제는 계산기도 잘 되죠. 근데 요거는 특가 풀릴 때 사면 십팔만 원대까지도 가능하니까 거의 십분의 일 가격으로 살 수 있다는 거죠. 물론 성능 차이는 비교할 게 못 되긴 하지만 그래도 비슷한 가격대 제품 중에는 충분히 괜찮은 성능이라는 평가를 받고 있어요. 원신 같은 게임 하는데도 문제가 없고요. 이런 거 있으면 당연히 영상도 볼 거니까 그거랑 관련해가지고 한마디 하면 엘시디 패널이라서 오엘이디 같은 몰입감은 아니지만 그래도 오티티 같은 거 볼 때 충분히 괜찮은 모습을 보여주더라고요. 찾아보니까 요즘은 뭐 굳이 휴대하는 태블릿이 아니라고 해도, 그러니까 집에 두고 쓰는 태블릿도 고민하는 분들이 많더란 말이죠. 그런 경우라면 특히 더 이제 거거익선, 어? 화면이 크면 클수록 좋잖아요. 그러면 이만한 건 없지 않을까. 다만 이 녀석에 대해서 딱 하나 걸리는 거, 그게 이제 한글화죠. 내수용이라서 따로 반글화, 한글화 과정이 필요합니다.
이게 보기에 따라서는 어려울 수도 있는데 바스라는 분이 소개한 영상이랑 프로그램 그걸로 진행하니까 바로 한 방에 되더라고요. 지금도 보시면 한글도 그렇고 구글 플레이도 잘 설치되어 있죠. 샤오신패드 프로 십이 점 칠 모델은 라이브렉스 할인코드 넣으면 백사십칠 점 팔칠 달러에 살 수 있는데요. 아까도 말한 것처럼 Naverpay를 비롯해가지고 특정 카드로 결제를 하면 할인이 추가로 더 됩니다. 제일 할인 많이 받으면 최종가 백삼십사 점 팔칠 달러까지 가능하네요. 이 외에도 유월 썸머세일 프로모션으로 다양한 제품이 특가 판매된다고 하니까요. 혹시 평소에 관심 갖던 게 할인해가지고 나왔는지 등 해가지고 궁금하신 분들은 아래 설명란 고정 댓글에 링크 뒀어요. 가서 참고해보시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앞에서도 계속 강조했지만 뭐 Naverpay, 카카오페이, 현대카드, 삼성카드 등등 해가지고 결제 할인도 있으니까 그런 것도 잘 확인해가지고 구매하시면 조금 더 부담을 더는데 도움이 되지 않을까. 아, 그리고 요런 거 이제 할 때마다 말씀을 드렸던 건데 이렇게 구매한 제품이 뭐 초기 불량이라든지 셀러랑 뭔가 소통이 잘 안 되는 경우 그런 게 있을 수 있죠. 그럴 때는 세 가지 방법으로 도움을 받을 수 있다고 해요. 그것도 제가 설명란에 참고되시게끔 내용 정리해 두겠습니다. 다음에 또 알리 특가로 하면 좋을 것 같다 하는 게 있으면 댓글도 그렇고 인스타 디엠이라든지 소통방에서 의견 많이 주세요. 그러면 저는 또 빠르게 다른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빠이빠이. 가격이 좀 있긴 한데 개인적으로 요 세 개 중에서는 이게 만족감이 제일 높았어요. 그 다음에 키보드, 패드는 괜찮긴 하지만 나는 아이패드 프로가 있으니까 그래서 요 녀석은 조만간에 제가 나눔하겠습니다.